안녕하세요, SeulPpa입니다. 오늘은 2023 투싼 하이브리드 모델의 옵션표를 읽어보고 어떤 기능들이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한번 부탁드립니다. 먼저 외장 색상 간단히 보고 갈게요. 이름을 다 읽지는 않을게요. 너무 많기도 하고 이름이 너무 어렵습니다. 총 9가지 색상이 있는데 N라인 전용 컬러인 티타늄 그레이 매트를 제외한 8가지 색상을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내장 인테리어에 따라서 선택 가능한 외장이 있기는 한데 뭐 상관은 없어요. 모던은 어차피 블랙 인테리어밖에 없거든요. 트림 구성은 모던, 프리미엄, 인스퍼레이션, 그리고 인스피레이션 어드벤처가 있고요. 트림별로 기본 품목과 선택 품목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시작가는 3,009만원이고 풀옵션 가격은 4,281만원이네요. 이 영상에서 소개해드릴 모던 트림은 이 세 가지 중 가장 기본이 되는 트림, 즉 투싼 하이브리드의 시작가인데요. 판매 가격은 세제 혜택 적용 후 3,009만원, 선택 가능한 옵션을 모두 추가하면 3,699만원입니다. Powertrain 성능부터 보겠습니다. 엔진의 중량을 절감시키고 파워와 연비를 향상시킨 스마트 스트림 가솔린 1.6 터보 하이브리드 엔진과 진화된 배터리와 최적의 엔진 변속기 조합으로 고효율 고출력을 완성한 하이브리드 시스템, 6단 자동 변속기가 적용되고요. 운전자 취향에 따라 에코, 스포츠, 스마트 모드로 변경할 수 있는 통합 주행 모드, 전후륜 디스크 브레이크와 콘솔 armrest 일체형 버튼 방식 전자식 변속 버튼이 있습니다. 지능형 안전기술에는 차량, 보행자, 자전거 탑승자와 충돌 위험이 감지될 경우 운전자에게 경고를 해주고 필요시 충돌하지 않도록 자동 제동해주는 전방 충돌 방지 보조와 차로 중앙을 유지하며 주행하도록 도와주는 차로 유지 보조가 있고요. 깜빡이를 켜지 않은 상태로 차선을 벗어나려고 하면 앞유리에 장착된 전방 카메라를 통해 차로를 인식해서 차선을 벗어나지 않도록 도와주는 차로 이탈 방지 보조와 주행 중 운전 패턴, 주행시간 등을 판단해서 클러스터를 통해 주의를 환기시켜주는 운전자 주의 경고, 야간에 마주오는 차량 또는 선행하는 차량의 램프 및 주변 밝기 상태를 감지해서 상향등 on off를 자동으로 해주는 하이 빔 보조가 있습니다. 전방 카메라를 통해 속도 제한 표시판을 인식해서 도로의 제한 속도를 초과하지 않도록 도와주는 지능형 속도 제한 보조와 전방 차량과의 충돌, 차량의 차선 이탈, 후측방 충돌 위험과 운전자 주의 경고 시 스티어링에 진동을 주어 운전자에게 경고하는 진동 경고 스티어링 휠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안전사양에는 앞좌석 어드밴스드, 앞좌석 사이드, 전복 대응 커튼 이렇게 6개의 에어백 시스템이 있고요. 차량의 정면 또는 측면 충돌 사고로 에어백이 전개되면 자동 긴급 제동을 통해 2차 사고를 막아주는 다중 충돌 방지 자동 제동 시스템과 2열에 2개 ISOFIX 유아용 시트 고정 장치가 있습니다.
외관 보시겠습니다. Dark chrome 라디에이터 그릴과 LED 주간주행 등이 전면부에 위치하고요. 브레이크 작동 시 점등하는 LED 보조 제동등과 공기의 와류 현상을 방지하고 주행 안정성을 높여주는 rear 스포일러가 후면에 위치해 있습니다. 17인치 공력 휠 N 타이어와 windshield 이중접합 차음유리, 차량의 접근 시 자동으로 점등하는 door pocket lighting과 열선, 전동접이, 전동 조절 기능이 포함된 LED 방향지시등 일체형 outside mirror가 있습니다. 내장에는 4.2인치 컬러 LCD 클러스터와 슬라이딩이 가능한 sun visor 거울과 조명이 적용되어 있네요. 시트 사양에는 블랙 모노톤의 인조가죽 시트만 선택이 가능하고요. 전동으로 조절이 가능한 운전석 2way lumbar support와 앞좌석 높이 조절 헤드레스트가 있습니다. 편의 사양에는 버튼 시동 스마트키와 정차 시 자동으로 제동 상태를 유지해주는 auto hold 기능이 포함된 전동식 parking brake, 물체 끼임 방지 기능이 적용된 운전석 safety power window와 운전석과 동승석의 온도를 다르게 설정할 수 있는 auto defog, 미세먼지 센서, 공기청정 모드, multi air mode 기능이 포함된 dual full auto 에어컨이 적용되었고요. 앞유리 상단에 설치된 센서에서 비의 양을 감지하여 와이퍼 on off 및 속도를 조절해주는 rain 센서와 미세먼지의 실내 유입을 방지하기 위해 포집 성능을 향상시킨 micro air filter가 있습니다. 운전자 체형에 맞게 앞뒤 상하로 조절이 가능한 수동식 tilt and telescopic steering wheel과 일정한 속도를 유지해주지만 가감속 기능이 없는 일반 cruise control, 1열 USB 충전 단자, 차가 저속으로 후진할 때 차량 후방 초음파 센서를 이용해서 주변의 물체와 충돌하지 않도록 경고를 해주는 후방 주차 거리 경고 기능이 있고요. Auto light control과 운전대에서 손을 떼지 않고 변속할 수 있는 paddle shift가 적용되었습니다. 마지막 기본 옵션 사양인 인포테인먼트에는 무선 폰 projection이 가능한 8인치 디스플레이 오디오와 후방 모니터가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모던 트림의 기본으로 적용된 사양이고요. 다음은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거나 좀 더 편리한 사양으로 업그레이드를 해줄 수 있는 선택 품목을 보시겠습니다. 먼저 파노라마 선루프입니다. 개방감이 뛰어난 파노라마 선루프와 roof rack이 추가되면서 원래 노란 전구 타입이었던 실내등이 LED 실내등으로 교체됩니다. 선루프 자체는 110만원인데 roof rack이 추가되어 10만원, 노란 호박등이 LED 실내등으로 바뀌면서 5만원이 더 추가되기 때문에 모던에서는 125만원입니다. 멀티미디어 내비 1을 볼게요. 옵션 선택 가격은 100만원인데요. 기존 8인치 오디오 디스플레이를 블루링크, 폰 projection, 현대 카페이 기능이 포함된 10.25인치 내비게이션으로 바꿔주면서 내비게이션 무선 업데이트도 지원을 하고요. Overhead 콘솔에 하이패스 시스템이 추가됩니다. 그리고 눈부심 방지를 수동으로 조절해야 했던 룸미러가 ECM 전자식 룸미러로 교체됩니다. 이 멀티미디어 내비 선택의 유일한 단점이라 생각되는 건 8인치 오디오 디스플레이에서는 무선 폰 projection이 가능하지만 내비게이션을 추가하면 유선 폰 projection으로 바뀐다는 점입니다. 무선은 안 돼요. 그래서 폰 projection을 주로 사용하신다면 고민 좀 해보셔야겠네요.
인테리어 디자인 1은 옵션 선택 가격 25만원입니다. 평범했던 블랙 인조가죽 시트가 패턴이 추가된 인조가죽 시트로 변경이 되고요. 크래쉬 패드와 도어 센터에 패드 프린트 디자인이 추가됩니다. 1열을 감싸고 있는 ambient mood lamp도 추가가 되네요. 다음은 convenience 보겠습니다. 옵션 선택 가격은 55만원이네요. 한국인의 최애 기능, 앞좌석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가 추가되고요. 우레탄 재질의 스티어링 휠이 열선 기능이 포함된 가죽 스티어링 휠로 바뀝니다. Convenience 못 빼겠죠? 익스테리어 1은 70만원으로 선택이 가능합니다. 벌브형 projection 헤드램프가 MFR 타입 LED 헤드램프로 바뀌고요. 전구 타입 방향지시등이 LED로 바뀌면서 위쪽으로 자리하게 됩니다. 후면부도 벌브 타입이었던 리어 램프가 가로로 쭉 뻗어 이어진 LED combination 램프로 변경이 되고요. 17인치였던 휠이 18인치로 업그레이드 됩니다. 다음은 현대 스마트 센스. 가격은 90만원입니다. 기본으로 적용되는 전방 충돌 방지 보조에서 조금 더 고도화되면서 교차로 대항차와의 충돌도 방지해주고요. 차로 변경을 위해 방향지시등을 켰을 때 후측방에서 다가오는 차량이 감지되면 경고를 해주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차선을 넘어가려고 하면 자동으로 차를 제어해서 충돌 회피를 도와주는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와 정차 후 탑승자가 차에서 내리려고 문을 열 때 후측방에서 접근하는 차량이 감지되면 경고를 해주는 안전하차 경고, 가속 페달을 밟지 않아도 차량의 속도를 일정하게 유지시켜주고 전방의 차량을 감지해서 거리를 일정하게 유지시켜주는 정차 및 재출발을 지원하는 smart cruise control과 주차장에서 후진으로 차를 뺄 때 교차 진행하는 차량과 충돌 위험이 감지되면 경고를 해주고 충돌 위험 시 자동으로 제동을 해주는 후방 교차 충돌 방지 보조 기능이 적용됩니다. 뒷좌석 도어를 열고 닫음을 인식해서 시동을 끄고 운전석 도어를 열면 계기판을 통해 뒷좌석을 잊지 않게 알려주는 후석 승객 알림 기능이 추가되고요. 멀티미디어 내비를 선택했을 때는 고속도로 주행 시 앞차와의 거리를 유지하고 차로 중앙을 유지하며 주행하도록 도와주는 고속도로 주행 보조와 안전구간 및 곡선로 등에서 제한 속도에 맞춰 자동으로 감속 후 설정 속도로 복귀시켜주는 내비게이션 기반 smart cruise control이 추가 적용됩니다. 마지막으로 공통 선택 품목으로 분류된 옵션을 보겠습니다. 이 옵션은 4륜 옵션인데요. Mud, sand, snow 등 주행 환경에 따라 구동력을 배분해주는 험로 주행 모드와 경사로에서 브레이크를 밟지 않아도 시속 10km 안팎의 속도로 안전하게 내려올 수 있는 경사로 저속 주행 장치가 추가 적용됩니다. 가격은 무려 225만원이네요. 기본 가격이 프리미엄보다 274만원이 더 저렴한데요. 모던에서는 선택 옵션으로 추가해야 하는 멀티미디어 내비와 convenience가 프리미엄에서는 기본 사양으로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모던 3,009만원에서 155만원을 더한 3,164만원과 비교를 하면 실질적인 가격 차이는 118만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모던을 사더라도 최소 convenience는 넣어야 돼요.
여기까지 2023 투싼 1.6 터보 하이브리드 모던 트림의 기본 옵션과 선택 옵션을 알아보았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프리미엄 트림으로 이어갈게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